안녕하세요. 최우성 강사입니다. 자, 2014년 3회 컴퓨터 활용 능력 2급 실기 기출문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작업 1은 항상 하듯이 똑같으니까 건너뛰고요. 기본 작업 2번을 해드릴 건데 2번에서는 다른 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맨날 나오는 것만 나오고요. 2번하고 3번만 해드리겠습니다. 자, 강조색 6번을 적용하라고 되어 있어요. A3부터 B3까지 이렇게. 그리고 B3부터 A3부터 A4까지네요. 여기, 여기, 뭐야, C3부터 E3. 그냥 여기 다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예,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을 하고, 예, 강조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따로따로 해도 되고요. 범위를 컨트롤 누르고 이렇게 잡아주셔도 상관없습니다. 하시고 범위를 잡고 강조색은 셀 스타일에 있습니다. 셀 스타일하고 또 나와 있어요. 여기요. 셀 스타일 강조색 6번. 여기서 찾지 마시고 여기 삽질하시면 안 됩니다. 셀 스타일에 강조색 6으로 해라. 그러면 요거 하시면 선색과 면색이 동시에 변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3번은 G5부터 G16의 숫자 데이터에 문자를 결합해라. 0이 나와도 0이 표시되도록 하라고 했으니까요. 홈탭에 표시 형식의 추가 옵션 단추를 누르시고 사용자 지정에서 0을 써줘도 되고 여기에 0하고 샵 컴마 샵샵 0이 있으니까 천단위 쉼표 없을 때는 0만 쓰고요. 0이 0이 보입니다. 천단위 쉼표 하라고 하면 이거 쓰시면 되죠. 뒤에다가 점이라고 한글로 써주고 영어인 거나 특수문자가 올 때는 큰 따옴표를 반드시 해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작업 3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기본 작업 3에서는 이제 조건부 서식이 나왔는데요. 근래에 나오지 않은, 가장 제가 볼 때는 1급에서는 이미 나왔었는데 2급에서는 처음 나온 문제 같아요. 즉 비교값이 예를 들어서 수학이 60점 이상이다. 거의 다 이런 식으로 밖에 안 나오거든요. 60. 근데 이 수학이라는 게 이렇게 비교값 숫자하고 비교가 돼야 되고, 문자 같은 경우는 이제 성별이 여다.
이렇게요. 큰 따옴표 해주셔야죠. 이 정도밖에 안 나왔었거든요. 근데 처음 나온 게 뭐냐? 영어 점수가 국어 점수 이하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영어 점수가 기준이 돼서 영어 점수가 여기에 있는 국어 점수하고 비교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옆셀과 옆셀을 비교하는 거죠. if에서는 이미 나왔었는데 이럴 경우는 어떻게 하냐? 셀 주소를 찍어 주시면 돼요. 전체행이라고 했으니까 블록을 잡으시고 위에서 아래로요. 제목은 빼야 됩니다. 홈탭에 조건부 서식, 새 규칙, 수식까지 한 방에 오셔야 되고요. 는 하고 비교 연산식을 연산자 전후에 피연산자 두 개를 써주셔야 되죠. 근거가 누구예요? 영어 점수죠. 영어 점수 F4 두 번. 이하라고 했으니까 작거나 같다. 비교 연산자 전후로 비교값은 보통 이렇게 나왔었는데 여기서는 국어 점수예요. 그죠? 국어 점수를 찍고 F4를 두 번 눌러서 이렇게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파랑을 지정하라고 했으니까요. 글꼴색은 그냥 파랑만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검토는 한번 해보세요. 영어가 국어 이하이면 이렇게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좀 잘 챙겨 두셔야 될 것 같아요. 뭐 if 함수에서도 이런 문제가 나왔으니까 조건부 서식과 if는 연장이라고 보시면 되죠. 네, 수고하셨습니다.